지금 귤나무를 파와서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포크레인으로 파서 포크레인으로 파서 심으니까 금방 하네요. 파올 때도 포크레인 파서 금방 하고, 예, 심을 때도 포크레인으로 하니까, 예, 굴삭기로 금세금세 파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한 사십 주 정도 파왔고요. 예, 팔 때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양해해 주시고 이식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해서 남향으로 보게 해서, 예, 보면은 이제 마무리로 제가 이제 가지치기 해주면은 멋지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줄을 당겨서, 예, 남향을 맞춰서 심고 있는데 여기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그냥 대충 포크레인으로 간격 맞추면서 파고 이식하고 있습니다. 예, 마무리가 되네요. 이제 또 다른 쪽으로 또 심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계속. 예, 마지막, 마지막 한 그루.
오늘 여기는 한 지금 어, 마흔두 그루, 두 그루를 음, 저쪽 서광에 있는 과수원에서 파와서 이쪽에 다 심었습니다. 저희 과수원은 아니고요. 다른 분 과수원입니다. 오늘 귤나무가 필요하다 해서 그래서 파서 여기다가 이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우선 전정 작업까지 깔끔하게 해놨으니까 이제 잘 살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제 하는 차이가 있겠죠. 예, 이식한 귤나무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. 흠뻑 주고 있습니다. 흠뻑. 이제 마무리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곳에 지금 물 한 곳만 마무리 주면은, 여기 한 곳만 주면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 끝나고 오늘 아르바이트, 예, 귤나무 이식 작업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저희가 귤을 농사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? 이제 다음, 다다음 주부터는 이제 귤나무 가지치기 전정 작업이 들어가니까 그때 전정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